세 번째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는 유입인데요. 여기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블로그에서 들어왔다거나 카페에서 링크를 통해서 들어왔다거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들어왔다거나 요런 거 아니고 진짜 사이트, 다른 웹사이트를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 요런 경우입니다. 한번 보시면요. 어떤 분이 네이버에서 오씨 아줌마를 검색을 했고 그리고 오씨 아줌마 홈페이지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요즘 만들고 있는 홈페이지인데요. 자, 여기서 유료 강의라는 버튼을 눌러서 제 홈페이지에 들어왔잖아요. 요 경우가 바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게시글 안에 이렇게 쭉 읽다가 하단에 오씨 아줌마라고 하는 홈페이지 주소가 있고 이걸 클릭을 해서 홈페이지에 가는 경우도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블로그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카페나 이런 유입이 아니라 진짜 사이트에서 들어온 유입을 링크를 통한 유입 혹은 referral 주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홈페이지에서 내 홈페이지의 주소를 본문에 링크를 걸었어요 라고 하면 검색 엔진이 아, 오씨네학교 정보가 좋으니까 다른 사이트에서 링크로 가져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검색 엔진들이 좋게 보고 있습니다. 구글 초기에 이 알고리즘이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이것을 PageRank라고 불리는데요. 지금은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더 복합적으로 복잡하게 엮여 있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다른 사이트에서 내 홈페이지의 주소를 참조해서 가져가는 것, 이곳의 정보를 보세요, 이런 정보도 있네요, 이 사이트 좋아요, 뭐 등등등의 링크들을 계속 남긴다면은 검색 엔진이 내 홈페이지에 남이 자꾸 내 주소를 퍼가니 내 홈페이지를 좋게 생각을 하더라, 요렇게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차후에는 검색 순위도 올라갈 수도 있겠죠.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 링크를 통한 유입은 웹사이트 노출이 활발한 구글에서 어떤 사이트를 보고 내 홈페이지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네이버에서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웹사이트 영역의 컨텐츠들이 거지 같기 때문에 링크를 통한 유입, 즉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어떤 웹사이트를 보고 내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더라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온 질문이 네이버에서는 뭐가 많으냐? 아마 여러분들도 짐작하셨겠지만 블로그, 카페 이런 유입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유입들은 어디에 속할까요? 4번 소셜 유입이라고 불립니다. 3번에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은 오로지 사이트, 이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을 말한다고 했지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카페 이런 것들을 사이트 혹은 웹페이지 이렇게 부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오씨 아줌마에 대해서 글을 하나 써줬습니다. 네이버 마케팅 최강자 오씨 아줌마 클릭을 해서 컨텐츠를 이렇게 보다 보니 게시글 하단에 오씨 아줌마 링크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해서 이곳에 왔다면 소셜 유입으로 잡습니다. 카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페이스북에 남긴 게시글을 클릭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소셜 유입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프로필에서 주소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 역시도 소셜 유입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서 링크를 달고 노출시키는 대부분의 유입은 내 사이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소셜 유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같이 SNS가 활발한 이런 환경에서는 이 소셜 유입이 점점 점점 늘어나겠죠. 그러면 유입시키는 마지막 한 가지 방법 뭘까요? 유료 광고입니다. 돈 내고 들어오는 유입. 예를 들면은 오씨 아줌마를 검색해서 오씨네 학교를 들어오는 거, 요건 뭐라고 했죠? 자연 유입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단에 파워링크, 요건 제가 돈 내고 하는 광고거든요. 요거를 클릭했을 때도 자연 유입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요런 경우 유료 광고로 들어왔다, paid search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글에서 오씨네 학교를 검색했더니 첫 번째는 광고고요. 두 번째는 사이트예요. 첫 번째 주소를 클릭하고 들어오는 경우는 유료 광고이고요. 두 번째 오씨네 학교 요걸 클릭해서 들어오는 경우는 자연 유입입니다. 우리가 언론기사 많이 보면 광고 엄청 많잖아요. 여기 보시면 동전으로 로또 1등 번호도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리얼 클릭 어쩌고저쩌고도 있고요. 스크롤을 이렇게 내려보면 옷잘난 요런 거 다 배너 광고인데요. 비록 뉴스에서 내 홈페이지에 들어왔지만 이건 내가 돈을 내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요런 경우는 유료 광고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내고 검색이든 배너든 인스타그램이든 페이스북이건 요런 경우는 다 유료 광고로 계산이 되는데, 그러나 약간 깊숙하게 들어가는 내용인데요. 와디즈 투자를 보시면 와디즈 투자 글씨 밑에 보면 sponsored라고 있잖아요. 이건 내가 돈을 내고 한 거예요. 그런데 얼리 어답터의 글을 보면 15년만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 링크를 넣었습니다. 요건 광고가 아니에요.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는 건 똑같지만 얘는 광고가 아니고 얘는 게시글 같지만 클릭하면 돈이 나갔습니다. 광고니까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게시글에 얘를 클릭을 해서 내 홈페이지에 들어온 거, 요건 광고예요. 클릭하면 돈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요 게시글은 터치를 하면 쇼핑 태그라는 게 나오고 얘를 클릭을 하면 웹사이트에서 보기라고 나오고 웹사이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얘는 광고가 아니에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네이버에 토익이라고 치면은 view 영역의 1등, 2등은 광고예요. 이건 파워 컨텐츠라고 하는 광고인데요. 순위가 3위부터는 실제 그냥 블로그 글이에요. 그럼 제가 토익에 글을 써서 강남 토익학원 추천 밤새지 말란 말이야에 노출이 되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여기 들어와서 글을 이렇게 읽다가 마음에 들어서 이곳을 클릭을 했어요. 요건 공짜죠. 돈 내는 게 아니죠. 유료 광고가 아니라 소셜 유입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파워 컨텐츠 요 놈을 클릭하고 하단의 링크를 클릭했어요. 그리고 나오는 여기 이거는 유료 광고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검색이나 배너 광고는 명확하게 이게 광고다 아니다를 알 수가 있지만 다양한 온라인 환경이 발전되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파워 컨텐츠 요 세 개는, 그리고 여타 다양한 광고들도 이게 과연 광고인지 아닌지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요때는 추적 링크가 필요합니다. 요 추적 링크는 직접 유입에서도 한번 제가 언급했었죠. 추적 링크를 통해 정의된 유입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 5개 말고 정의된 유입을 우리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의도를 가진 유입이고요. 이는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서비스에서 자동으로 분류를 못 해내는, 물론 기술이 발전하면서 앞으로는 측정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현재는 측정을 못하는 이런 로그 분석 서비스의 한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광고나 링크를 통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파워 컨텐츠 같이 컨텐츠랑 광고가 잘 구분이 안 되는 경우 요 정의된 유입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제 글 중에 요거 보고 들어왔는지, 요거 보고 들어왔는지, 요거 보고 들어왔는지 요렇게 각각의 게시글들을 알고 싶을 때도 이 추적 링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 수많은 게시글들을 쓰잖아요. 그러면 내 어떤 게시글들을 보고 들어왔지? 이거 역시도 추적 링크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추적 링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얘기를 하면 엄청나게 긴 강의가 될 것 같아서 구글 애널리틱스의 경우는 UTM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UTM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죠. 마케팅 분석을 위해서 홈페이지 유입을 정리해보면 자연 유입이 있고요. 자연 유입은 검색 엔진을 통해서 들어온 유입을 자연 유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 유입은 주소창에서 직접 주소를 입력하는 경우가 원래 의미였지만 지금은 다크 소셜, 그러니까 앱이나 문자나 메신저 뭐 등등등을 통해서 들어오는 유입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더라. 그리고 구글 UTM을 통한 추적 링크를 통해야 이 다크 소셜을 잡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링크의 경우는 다른 사이트, 홈페이지를 통해서 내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경우, referral 주소, 이 경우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이고요. 일반적으로 내 홈페이지의 컨텐츠를 다른 많은 사이트에서 긁고 가고 있다, 내 홈페이지를 참고하고 있다, 그러면 내 홈페이지는 좋은 홈페이지다 라고 검색 엔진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셜 유입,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지만 엄청나게 다양한 소셜들이 있고 그곳에서 어떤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유입, 소셜 유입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페이스북, 카페, 인스타그램, 블로그 뭐 등등등이 다 소셜 유입으로 잡히게 되고요. 유료 광고는 돈 낸 광고다. 그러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파워 컨텐츠처럼 그냥 단순히 링크 자체로만 봤을 땐 이건 컨텐츠인가? 아니면 이건 돈 내고 하는 건가? 이 구분 못하는 경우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경우도 추적 링크가 필요하고요. 저는 이런 추적 링크를 단 유입을 제 마음대로 정의된 유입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가 어떤 의도를 표시했던 유입이고요. 로고 분석 서비스가 분류를 못하거나 광고나 링크를 통한 유입, 소셜 유입 등에 우리가 별개의 구분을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지만 궁금하신 분들은 구글 애널리틱스의 UTM을 검색해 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수 있다. 이런 내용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자연 유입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브랜딩을 잘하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검색의 대부분은 네이버에서 들어오고 네이버에서 들어온 자연 유입은 대부분 브랜드명과 관련된 키워드가 많으니 자연 유입이 늘어나고 있으면 내 업체의 브랜딩이 잘 되고 있다 라고 생각해도 무리가 없고요. 그리고 직접 유입은 최근에 이 다크 소셜 요 놈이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다. 아마 여러분들도 카카오톡, 페이스북 메신저, 텔레그램 뭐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요런 경우 때문에 다크 소셜이 늘어나고 있고 직접 유입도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여러 SNS를 통해서 이 소셜 유입도 크게 늘어나고 있다. 유료 광고는 돈 많이 내면 많이 들어오고 돈 적게 내면 적게 들어오고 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마케팅 교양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